아름다움에 끝이 없는 함안 무진정을 만나봅니다. 함안의 남쪽에서 만나는 싱그러운 연못. 무진정은 조선의 문인 조삼 선생이 함안천의 물길을 돌려 만든 인공 연못입니다. 정원의 역사는 무려 500년. 노송이 만든 깊고 짙은 푸름이 눈 두는 곳마다 가득합니다. 연못 중앙에 섬을 만들고 홍예교로 건널 수 있게 했는데요. 돌다리를 걷다 보면 아름다운 그림 속을 걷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그 옛날 손님을 맞이하고 떠나보내던 자리엔 영송루란 작은 누각이 세워졌습니다. 영송루에 서면 연못의 모든 것을 둘러볼 수 있죠. 500년의 시간이 깃든 푸른 정원. 연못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의 이름이 무진정이 된 이유는 바로 이 정자 때문입니다. 정자로 가기 위해선 나무 문을 지나야 하죠. 드디어 소박한 정자 한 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무진정은 조삼 선생이 인생 말년에 고향에 돌아와 만든 정자인데요. 그의 호를 따라 무진정이라 부르죠. 주세붕 선생이 쓴 글씨가 정자의 품격을 더합니다. 집이 품고 있는 단순하고 정갈한 멋. 화려한 장식이 없는 무진정은 조선 전기의 정자 건축 양식을 잘 보여줍니다. 정자의 소박함은 낮은 담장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툇마루에 앉아 있으면 담 너머의 모든 풍경이 그대로 가슴에 안기죠.
모든 풍경을 품어 안은 정원은 당시 천대받던 노비의 이야기도 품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주인을 잃고 목숨을 끊은 노비를 기리는 비석이죠. 진정으로 주인을 따랐던 마음이 비석에 오롯이 새겨져 있는 듯 하네요. 밤이 되면 무진정은 또 다른 풍경으로 태어납니다. 밤이 깊을수록 더욱 빛나는 야경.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무진정의 아름다움은 끝이 없습니다.